우리 팀의 분위기 메이커.
승리 요정 성공!
어땠어?
진짜 저희가 우승했습니다.
우리 숙소에서 맨날 이거 봤잖아. 찍고 싶었다.
첫 번째
야, 여기야. 나도 서본다 여기를.
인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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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의 사랑 인천 에프씨!
나이스 쌤! 마무리까지 마무리까지.
Vamos. 이거다.
나이스! 괜찮!
이거야! 인천 첫 우승!
우승했잖아! 우승했잖아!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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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승우야!
이게 인천이야. 와.
예찬, 예찬!
감자 깨기.
에이, 세빈이 형.
인천 왔잖아. 인천이야, 인천.
우리가 누구?
인천이야.
에이! 에이, 건호, 건호, 건호. 끝까지 있었잖아, 휴가 못 받고. 네. 에이, 어땠어?
좋았어요.
오케이, 우승까지.
인천 강하다 했잖아 내가. 인천이 뭔지 보여주자고 우리가. 인천 강하잖아.
빈결, 울버햄튼의 사나이, 승부차기의 사나이, 결승까지 왔어.
어, 형들 때문에 해줬다 이거 다. 형들.
오늘 엠브이피 구현민. 에이, 수고했어, 수고했어. 어. 그만으로.
고생했어.
결승, 우승, 우리 팀의 분위기 메이커.
고생했어. 승리 여정 성공.
어땠어? 에이, 우승했잖아. 건영 이거 찍고 싶었다며.
이게 인천이야. 무패야 무패.
무패 우승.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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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승민이 형 우승했잖아. 에이, 오늘 한 골 막았어, 가운.
에이.
한 골 막았어. 어때요, 소감?
아, 한 골 막았는데 기분이 그냥 째진다.
아, 참.
우리 원팀이라고.
됐어. 됐어. 감자캐기 어디 있어? 감자캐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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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자캐기. 에이, 감자캐기, 감자캐기. 에이, 어땠어, 감자캐기?
에이, 감자캐기. 그럴 줄 알았어. 기대 안 했어, 기대 안 했어.
에이. 아, 근데 옷을 이렇게 입는 게 맞아? 자, 재미. 뭐라고? 십삼 번. 십삼 번 의미가 뭐죠?
의미는 없지만.
박지성 아니야? 건영, 진짜 수고 많았어.
진짜 저희가 우승했습니다.
우리 숙소에서 맨날 이거 봤잖아.
오케이.
찍고 싶었다며.
저희가 드디어 찍게 됐습니다.
내년에도? 내년에도 우승.
내년에도 챔피언십 우승 저희가 하겠습니다.
Vamos. 누군데? 최우수 선수상 누군데?
여기 있잖아. 여기 있잖아, 여기 있잖아.
최우수 선수상 누군데? 최우수 선수상 누군데?
최우수 선수 인천 유나이티드 이준서.
누군데?
이거야. 이거잖아.
에이, 에이.
아.
최우수 지도상 누군데? 가자, 가자. 누군데? 누군데?
최재형! 멋지다! 멋있다! 최재형!
이거야 지도사상까지. 감독님 잘생기셨다.
과르디올라 여기?
감독님 사랑합니다.
과르디올라?
감독님 멋지시다.
감독님 소감.
뭐 소감이야, 당연히 우승이지 마.
그치? 최우수 최우수 코치다. 어때요, 어때요?
아유, 이뤄냈어 우리가. 어, 이뤄냈어 우리가. 서울도 잘했어. 서울 잘했어. 잘했다, 잘했다.
이 형님, 이 형님.
금메달이야, 우리 금메달이야, 금메달이야. 금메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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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첫 번째 메달.
처음이야. 박수 쳐야 돼, 박수, 박수.
역사를 썼어 우리가. 인천 역사를 썼어.
역사를 썼습니다 저희가.
김민결.
해버렸잖아.
우리가 처음 우승했다.
우승했잖아.
가자, 가자. 양주현, 양주현, 양주현. 재석쌤, 재석쌤. 메달 받으러 가자. 됐어요.
잘했어요.
야, 여기야. 나도 서본다 여기를.
뭐 하는 건데? 이거 같이 뭐 들어야 돼. 뭔데 이거? 이거 뭔데?
가원 형 어떤데?
가원 형이 들어요.
우리 이렇다고 이거.
이렇다
이렇다 이렇다. 금메달. 금메달, 금메달.
뭐 하는 건데? 뭐 하는 건데?
금메달, 금메달.
에이, 구현민, 구현민. 에이, 나와 여기 나와.
금이야, 금, 금. 첫 번째 교야, 첫 번째 교야.
에이, 에이, 아이, 아이, 아이. 나의 사랑 인천 에프씨 하자. 나의 사랑 인천. 나의 사랑 인천. 나의 사랑 인천 에프씨.
나의 사랑 인천 에프씨. 나의 사랑 인천 에프씨.
오 길게, 오 길게 해야 돼.
오 길게, 오 길게. 뭐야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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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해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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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해냈어.
바보! 이거야 이거. 좋았어, 이거야 인천. 황금세대 이제부터 시작이야.
황금세대야.
황금세대 시작이다 이제.
금메달이네.
이게 인천부터 시작하는 거야 이게.
금메달이야. 브라보.
하나 둘 셋.
니도 소감 한마디.
아 진짜 고맙다 얘들아 진짜. 얘들아 사랑해 진짜.
게토레이 게토레이 게토레이.
억제기인 것 같아. 나 없으니까 바로 우승하네. 구 년 동안 우승.
트로피 트로피 어디 갔니?
준섭이 한마디. 준섭이
돌까 돌까 일단 일단 돌까.
우리 모두 하나 돼서 이긴 거다. 우리 모두가.
웃게 해줘서 고맙다.
크게 하자, 크게.
가자. 내년 가자.
크게.
나 사진 찍을 사람 나랑 같이 사진 찍자 얘들아.
언니랑 사랑해 진짜로 진짜 사랑해.
그거는 소감 한마디.
행복하다.
정률 정률 왜 피나? 왜 피나? 너무 열심히.
아 여드름이야?
피야 까마.
아 여드름이야? 메달 물자 메달 물자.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시작이야. 황금세대의 시작을 알린다. 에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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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모자 뭐야. 이게 인천이야. 황금세대의 시작.
수고했습니다. 잘게요.